Hi everyone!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효나TV의 외국어멘토 백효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표현은요, 제가 미국에서 회사 다닐 때 정말 많이 썼던 표현들, 즉 비즈니스상에서 쓸 수 있는 영어 표현 5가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표현들은 제가 회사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니 혹시 저처럼 외국계 기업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수 있는 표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Let's get started! 첫 번째로는 work입니다. Work라는 단어 저도 알아요. 일하다라는 뜻이잖아요. Work라는 단어는 많은 사람들이 일하다라는 뜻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일하다라는 뜻 이외에 되다 혹은 작동하다라는 뜻으로도 사용돼요. 일하다라는 의미 이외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예문으로 살펴볼게요. 먼저 I have to work late today. Work late 라고 하시면 늦게까지 일하다 라는 뜻으로 야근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have to work late today 라고 하시면 나는 오늘 야근해야 돼 라는 뜻이에요. 또는 그거 자료 다 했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work on 이라는 표현을 써서 노력하다 혹은 공들이다 라는 뜻으로 I'm working on it now 라고 하시면 지금 하고 있어요 라는 뜻이에요. 또 다른 예로는 내일 미팅을 잡으려고 할 때 Does tomorrow work for you? 라고 하시면 이때 work는 시간이 되다 라는 뜻으로 내일 시간이 돼요? 라는 뜻이에요. 이때 저 내일 시간 돼요 라고 할 때 I work for tomorrow 라고 하시면 내일 일한다는 뜻이니 tomorrow works for me 혹은 I'll be available tomorrow 라고 하셔야 돼요. 또 다른 예로는 제가 정말 많이 듣는 표현 중 하나인데요. 예를 들어 효나씨 프린터가 안 돼요. 복사기가 안 돼요. 팩스가 안 돼요. 커피 머신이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할 때 있잖아요. 이렇게 무언가가 작동이 안 될 때도 work라는 단어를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프린터가 작동이 안 될 때 printer doesn't work, printer doesn't work. 무엇이 안 된다 라는 표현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말하면 I don't think the Wi-Fi is working. I don't think the Wi-Fi is working. 제 생각에는 와이파이가 작동하는 것 같지 않아요 라고 표현하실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figure out 입니다. Figure 라고 하면 명사로는 숫자 혹은 수치라는 뜻을 나타내고 동사로는 중요하다라는 뜻을 나타내요. 그래서 figure out 이라고 하면 알아채다 혹은 계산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예를 들어 업무를 하고 있는데 도저히 알 수 없을 때 I can't figure out how to do this. I can't figure out how to do this. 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라는 뜻이에요. 위에서 잠깐 소개해드렸던 예문 중에서 누군가가 coffee machine doesn't work. 커피 머신이 작동이 안 돼요 라고 할 때 I will figure this out. 제가 한번 볼게요 라고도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sign off on something 입니다. 이 표현도 제가 매일 쓰는 표현인데요. Sign off 라고 하면 무슨 일에 서명을 하면 일이 진행되잖아요. 그래서 서명을 함으로써 결재하다 혹은 승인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예를 들어 My manager hasn't signed off on this report 라고 하시면 제 매니저는 이 보고서에 대해서 승인하지 않았어요 라는 뜻이에요. 또 다른 예로는 사장님께 요청드린 건은 언제 승인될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I think he's getting close to signing off on them. 제 생각에는 사장님께서 곧 승인해 주실 거예요 라는 뜻이에요. 또 다른 예로는 요청드린 건이 아직 승인이 안 돼서 빨리 승인해달라고 할 때 Would you sign off on it right away? 바로 승인해 주실 수 있으세요? 라는 뜻이에요. 네 번째로는요, arrange for 입니다. Arrange 라고 하면 배열하다 혹은 정리하다 라고 알고 계실 텐데요. Arrange for 라고 하시면 준비하다, 예약하다, 마련하다 라는 뜻도 있어요. 제가 회사에서 처음 했던 업무가 회의실을 예약하는 일이었는데요. 예를 들어 Can you arrange for a vacant meeting room? 라고 하시면 빈 회의실 예약해 주실 수 있으세요? 라는 뜻이에요. 혹은 내일 회의를 remind 해드릴 때 I will notice to arrange for a meeting tomorrow. 제가 내일 미팅을 주선하시라고 알려드릴게요 라는 뜻이에요. 혹은 해외에서 고객이 올 때 I will arrange for a car to meet you at the airport. 당신을 마중하기 위해 공항에 차가 나가도록 준비해 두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다른 예로는 큰 행사를 준비하면서 상사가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죠. Please arrange for a meeting space, attend the accommodations and meals. 회의 장소와 참석자의 숙박 및 식사를 준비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다섯 번째로는 let 사람 know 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누구누구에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라는 뜻인데요. 저는 회사에서 이메일을 보낼 때 마지막으로 이 표현을 안 쓰면 뭔가 빠진 것 같고 허전한 느낌인데요. 그만큼 정말 많이 써요.
예를 들어 Please let me know if you have any questions. 만약 어떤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또는 Please let me know ASAP. ASAP 이라고도 하시고 ASAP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as soon as possible 라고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please let me know ASAP 이라고 하시면 최대한 빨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라는 뜻이에요. 또 다른 예로는 무슨 일을 월요일까지 끝내야 될 때 Please let me know by Monday at the latest. 늦어도 월요일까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라는 뜻이에요. 좀 더 공손하게 말하고 싶다면 Please let me know at your earliest convenience. 편하실 때 말씀 부탁드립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오늘은 회사에서 사용할 수 있는 비즈니스 영어 표현들 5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혹시 오늘과 같이 비즈니스 영어 표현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비즈니스 영어 표현 2탄을 준비해 볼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Bye!